저는 이제 캐치볼클럽을 운영하고 있는 조수민이라고 합니다.
오픈하신 지 얼마 안 되셨잖아요, 지금.
네, 이제 한 4개월 차? 최근 매출은 한 8천 정도? 더현대 서울 1주년 기념으로 단독 저희랑 팝업 진행을 했었고요. 메리어트 호텔 최초로 F&B 팝업 저희 지금 진행 중이고요.
근데 대기업과 협업도 하시고 계속 바쁘실 것 같은데 브랜드를 만들고 운영하시면서 어려웠던 경험이나 있으실까요?
네. 아무래도 그렇게 대기업이랑 호텔 이런 같이 협업을 하다 보면 도넛을 좀 많이 생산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저희가 다 수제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생산 수량에 좀 한계를 느끼고 있는 게 제일 좀 힘든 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쇼케이스에 되게 뭔가 많이 새로 생긴 것 같은데 쇼케이스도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저희 쇼케이스를 보시면 되게 백화점 주얼리샵 같은 데 가면 주얼리를 고르시듯이 저희 도넛의 프리미엄을 좀 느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저희는 구상을 해놨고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도넛들은 다 진짜 도넛인가요?
네, 이것도 방금 막 구워서 나온 진짜 도넛들이고요. 아무래도 모형을 쓰다 보면 좀 생동감이 좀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직접 만든 도넛을 그날그날 다 직접 채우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창업하시고 운영하시면서 대표님이 느끼는 도넛 카페만의 장점과 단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선 장점은 도넛이라는 아이템이 되게 남녀노소 연령층 상관없이 다 모두가 좋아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고요. 도넛 같은 경우는 하나 사러 방문을 하셨다가 두 개 더, 세 개 더 이렇게 좀 많이 구매를 하시다 보니까 매출 증진에도 많이 도움이 되는 편이고요. 단점은 아무래도 생산시설, 저희 같은 매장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하루에 뭐 1,000만 원 이렇게도 좀 팔 수 있는 구조가 보이는데 아무래도 생산을 많이 못하다 보니까 그런 거에 좀 한계를 많이 느끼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위해서 공장이나 좀 생산시설, 설비들 확대를 위해서 투자도 더 받아서 유치를 해볼까 생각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모든 좀 베이커리 카페가 그러긴 하겠지만 생산 시간과 판매 시간 이게 좀 구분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직접적으로 운영을 하다 보면 근무 시간이 엄청 길 수밖에 없는 그런 게 있어서 그게 좀 단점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봤을 땐 되게 장점이 엄청 많이 느껴지는데 살짝 후회하시는 건 아니시죠?
네. 네. <laughs> 근데 워낙 좋아했었던 빵이고 도넛이어서 저는 되게 좀 즐겁게 아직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나중에는 혹시 정말 캐치볼 클럽이라는 도넛 공장이 생길 수도 있을까요?
네. 앞으로는 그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일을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
캐치볼 클럽도 나중에 그렇게 성장하면 정말 좋지만 저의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도넛 시장이 이미 좀 포화된 게 아닌가.
네.
대표님이 생각하실 때는 이 도넛 시장을 어떻게 좀 전망하고 계신가요?
우선 도넛 시장이 좀 2000년대 초반부터 2017년도까지는 한 2,700, 800억 정도 규모의 시장으로 매년 비슷하게 그려지고 있었는데 2017년도 노티드라는 도넛이 등장하면서 시장이 되게 확장성이 커지면서 지금은 거의 한 4, 5천억 정도 되는 시장 규모라고 말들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계속 새로운 도넛 브랜드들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경쟁사들이 계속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시장도 더 아직은 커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오히려 다른 브랜드들이 더 많이 생길수록 좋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네. 또 그렇게 다른 도넛 브랜드가 생겨야 오히려 저희는 더 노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오히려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창업을 하시고 개인적으로나 사업적으로나 되게 많은 경험을 하셨을 것 같은데 현재 조수민 대표님을 만든 가장 중요한 요소 두 가지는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목표를 좀 현실로 받아들이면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목표를 설정했으면 그거에 대해서 끊임없이 도전과 노력은 당연한 필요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릴 때부터 계속 끊임없이 이 캐치볼클럽을 구상하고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저는 이미 옛날부터 현재, 뭐 미래, 과거 구분하지 않고 이미 나는 캐치볼 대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어릴 때부터 마인드맵도 만들고 설계를 해와서 거기에 끊임없이 노력을 해왔고요. 그런 건
프랜차이즈도 혹시 그럼 생각이 있으신 건가요?
당장 가맹사업은 저희가 지금도 한 100여 건 정도 문의는 많이 들어왔는데 내부에서 아직 가맹사업까지는 생각이 없고요. 직영 구조로 9월이나 10월 전에 안국이나 도산 쪽에 차리려고 지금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캐치볼클럽 2호점이 또 생기는 건가요?
네, 이제 2호점은 또 이거랑 다른 스포티한 컨셉으로 지금 디자인 중이고요. 그래서 2호점도 빠르게 좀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대표님 일하시면서 가장 즐거운 순간은 언제이세요?
네. 가장 즐거운 순간은 아무래도 지금은 도넛을 만들고 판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저희 도넛을 맛있게 즐겨주시고 맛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그때가 가장 즐거운 것 같습니다.
앞으로 사업적인 측면이나 개인적인 측면에서 대표님의 앞으로 목표는 어떻게 될까요?
네. 우선 이 캐치볼클럽을 만들게 된 계기 자체도 나중에 복합 문화공간을 만드는 게 제 꿈인데, 그게 제일 첫 번째 테스트 모델이 캐치볼클럽이었던 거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 캐치볼클럽이 더 잘 돼서 나중에 건물을 하나 사든 뭐 어떻게 해서 그 건물에 다 제 브랜드로 채워 넣어서 그곳에 오시는 분들께 웃음과 즐거움을 드리는 공간 자체를 만드는 게 제 꿈입니다.
그럼 지금은 음식으로 시작하셨는데 혹시 이후에 살짝 구상하고 계신 거 있으실까요?
네. 우선 요식업 쪽으로도 더 좀 있고요. 아니면 이제 이 캐치볼을 이용한 다른 좀 즐길 수 있는 직접 참여 가능한 그런 공간을 좀 구상 중이긴 하고 있습니다.
도넛 카페나 창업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도 이 영상을 많이 보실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분들에게 해주실 말씀이 좀 조언 같은 게 있을까요?
우선 도넛 사업은 적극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아무래도 시장이 계속 확장되고 있기도 하고 되게 전망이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창업을 좀 결심하고 있으신 분들에게는 목표가 무엇인지, 자기가 이루고자 하고 있는 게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목표를 세우시고 정말 노력하고 열정을 갈아 넣어야 꼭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